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제 수많은 그 말씀들과 행적들을 남기셨는데 하셨던 말씀의 대부분이 다 하늘나라에 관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이라고 하는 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죠. 오늘 본문이 이제 특별히 마태복음 13장에는 그 하나님에 대한 나라에 대한 말씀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총망라 또는 총정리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려 비유가 7번 등장하는데 특이한 것은 1번, 2번, 3번 연속으로 등장하는 모든 것들이 다 이 씨앗에 관한 비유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옥토에 떨어진 씨앗이랄지 뭐 돌짝밭에 떨어진 씨앗이랄지 이 비유를 한번 하시고 그 비유를 더 강화하기 위해서 가라지 씨를 뿌리는 거, 가라지 씨를 뿌리는 그것에 대한 말씀을 지난주에 말씀드렸고, 오늘은 또 여기에 마지막 쐐기를 박는 결정판으로 겨자씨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이것을 종합해 보면 무려 7번의 비유 가운데 3번이 씨앗의 비유다. 그러니까 달리 말하면 씨앗을 알지 못하면, 이 씨앗의 원리를 알지 못하면 천국의 비밀을, 천국의 원리를 알기가 어렵다 해도 그리 지나친 표현이 아닙니다. 오늘은 이제 겨자씨를 통해서 자라나서 하나의 나무를 일구는 겨자나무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갈릴리 이제 중부지방, 특별히 남부도 있고 북부도 있지만 주로 이제 중부지방에 많이 자라나는 그런 식물인데요. 씨의 크기는 매우 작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들깨 씨앗, 볼펜을 가지고서 하얀 종이에다가 살짝 찍어서, 길게 찍지 않고 살짝 찍는 듯 마는 듯 하면서 탁 터치하면서 떼어냈을 때 그 자국 정도, 아니 어쩌면 그보다 조금 더 작을 수도 있겠네요. 제가 이스라엘에 두 차례 가서 그 성도님들에게 이 씨앗을 한번 보여드렸으면 좋겠다 해서 구입해서 가져온 적이 있는데 너무 작아가지고 그 분실할까봐 애를 썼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그렇게 작은 씨가 자라나면 커다란 나무가 되죠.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하나님의 나라는, 천국은 거대한 것입니다. 지나간 모든 세대들과 오고 오는 모든 세대들을 포함해서 지금 현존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75억이 넘는 사람들이 다 들어가고도 넉넉히 남는 거대하고 영광스러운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거대한 나라인 천국을 고작 이 작은 겨자씨 하나에 비유하고 계시죠. 그렇다면 반드시 그 숨겨진 뜻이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그 뜻을 찾아보는 시간입니다. 첫째는 <clears throat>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결코 거창하고 큰 것에서부터 시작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처음 시작은 아주 미미했으나 그 안에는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큰 역사를 이루는 곳, 그곳이 천국, 하나님의 나라다. 그것이 천국의 본질이다. 이것이 결론입니다. 여러분, 겨자씨 하면 가장 연상되는 것이 뭐겠어요? 작다고 하는 그런 이미지잖아요. 작지만 그 안에 생명력이 있기에 공중의 모든 새들이 깃들일 만큼 자라납니다. 천국도 마찬가지. 하나님 나라, 하나님 역사는 처음부터 그렇게 장대하게, 장엄하게 시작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보여준 역사가 모두 다 그렇습니다. 예수님 말구유에서 시작했습니다. 초라하고 무력한 한 아기로 태어났습니다. 엄마 아빠가 이렇게 강보에 쌓아서 이렇게 옮겨줘야만 옮겨질 수 있는, 자기의 힘으로는 도저히 이쪽에서 저쪽으로 움직이는 것조차도 마음껏 할 수 없는 그 상태죠. 당시 천하를 호령하던 로마 제국과 비교해 볼 때 너무나 보잘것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분 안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었기에 점점 자라나 마침내 로마를 정복하고 세계를 무릎 꿇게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겨자씨 한 알과 같은 존재들, 대부분이 학벌도 없고 지위도 없는 어부 출신들이고 숫자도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겨우 12명. 그 당시에 이 현자들, 성인들, 위인들, 특별히 글줄게나 하고 읽고 말게나 한다고 하는 그런 유명한 철학가들이나 이런 분들은 대부분 이 제자들을 주로 데리고 다녔는데, 동양이나 서양이나 그 기록을 보면 거의 12명씩 데리고 다녔어요. 그게 하나의 그 유행이었는지 트렌드였는지는 몰라도 12명씩을 데리고 다녔어요. 예수님도 딱 12명의 제자들에게 믿음의 씨앗을 심고 그들을 훈련시킵니다.
그 당시는 아무도 이 그룹을, 이 공동체를 주목해주지 않았습니다. 있는지조차 몰랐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 안에 있었던 복음의 그 생명력은 점점 자라나 마침내 온 세계에 영향력을 미치는 큰 나무가 되었으니, 어쩌면 이제 처음 제자로 부르심을 받았을 때 이 제자들은 거대한 로마 제국이 지배하는 이 세상에 살면서 눌리고 눌려가지고 하도 질려서 보다 더 크고 힘 있는 사건을 바랬을 겁니다. 아니, 자기 자신이 힘 있는 능력자가 되기를 갈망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대단히 획기적이고 기적적으로 당장에 크게 일어나기를 바라는 마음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복음서를 이렇게 비교해 보면서 읽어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다 비교해 놓은 책이 있습니다. 사복음서를 전부 똑같이 이렇게 비교해서 한 거. 돈 들여서 하지 말고 집에 가면 적어도 성경책 4권 정도는 있잖아요. 아무리 없어도 4권 정도는 있잖아요. 여러분의 가족들 거, 또 예전에 쓰던 거 쭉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을 딱 비교해 놓고 비교해 가면서 읽으시면 더욱더 재미를 더할 수 있는데, 그 의미를 더 깊이 할 수 있는데, 누가복음은 좀 독특한 책입니다. 왜냐하면 의사 선생님이 쓴 책이니까 이 의학적인 지식이 번떡번떡 빛나는 부분들이 보이고요. 심지어는 사람의 마음, 심리 깊숙이 꿰뚫고 있는 그런 묘사들도 있는데, 누가복음 19장 11절 말씀에 보면은 그 당시 제자들의 마음을, 본심을 거기다가 써놨어요. 아마 그것 자기 자신의 마음이기도 했을 거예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하더라. 그들의 생각을 거기 적었습니다. 당장에 로마 제국을 뒤집어 엎고 메시아 왕국이 이루어지는 그런 나라를 꿈꾸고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반드시 그런 역사를 이루어줄 것이라고 하는 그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배도 버리고 정들었던 어구도 버리고 토끼 같은 자녀들도 다 집에 두고 따라 나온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당신의 제자들은 로마 제국을 뒤집어 엎는 신적인 능력을 가진 자로 세운 것이 아닙니다. 저스티스 리그랄지 어벤져스 군단이랄지 슈퍼맨 같은 초능력자 그룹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최정예 드림팀으로 구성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필부요, 범부요, 장삼이사에 불과한, 오합지졸에 불과한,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르는 무식쟁이들, 하루하루를 밥 벌어 먹고 살지 않으면 모아놓은 것이 없어서 금수저도 아니고 다이아몬드 수저도 아니기 때문에 그저 흙수저에 불과하기 때문에 하루하루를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그런 인생들을 부르십니다. 그러나 그 안에 하나님의 나라의 생명력과 복음의 생명을 가진 겨자씨 하늘과 같은 그 사람들을 세우신 것입니다. 영국은 이제 보통 우리가 그냥 하나의 영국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잉글랜드가 있고 스코틀랜드가 있고 저쪽 다른 나라 섬 쪽에 아일랜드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스코틀랜드, 웨일즈가 있고 스코틀랜드가 있는데 그 북쪽 지방이죠. 바람이 많이 불고, 그러나 이 스코틀랜드에서 이 장로교가 나왔기 때문에 복음의 폭발력이 대단했고 대부분 이제 해외에 선교사를 많이 보낸 지역이 스코틀랜드 지역입니다. 그런데 이제 스코틀랜드에서 사람들에겐 별로 알려지지 않은 무명의 평범한, 지극히 평범하기 이를 데 없는 두 분의 목사님이 만나가지고 자신의 피곤했던 목회 생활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위로를 나눈 중이었습니다. 한 목사님이 입을 엽니다. 저는 지나간 3년 동안 제가 이 교회에 와서 사역했는데 사실 뭐 뒤돌아보면 진정한 의미에서 거듭난 성도가 딱 한 명밖에 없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이름은 로버트 마펫이라고요. 보잘것없지요. 그러자 또 다른 목사님이, 아유 목사님 말도 마십시오. 저는 지난주에 일주일 동안 그냥 아침 저녁 점심 저녁으로 세 차례 일주일 동안 꼬박 아주 그냥 대단한 기대를 가지고 특별 심령 부흥 대성회를 열었는데 마지막 시간에 결신의 시간, 결단의 시간에 초청을 했으나 딱 한 명 청년 왔습니다. 그 뭐 이름이 그 데이비드 리빙스턴이라고던가 뭐던가 이렇게 서로 신세 한탄도 하고 위로하면서 이 목사님 두 분은 헤어졌습니다. 그 뒤로부터 수년이 흐른 뒤에 놀라운 사건이 벌어지는데 이 한 목사님을 통해서 3년 동안 딱 한 명 얻었던 그 한 명의 결신자 로버트 마펫은 아프리카 땅에 건너가서 아프리카 선교의 기초를 놓습니다. 그 일주일간 부흥 집회를 통해서 딱 한 명 유일한 결신자였다고 하는 그 청년 데이빗 리빙스턴은 그 아프리카 대륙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불을 지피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의 작은 겨자씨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생명력이 있기에 반드시 자라납니다. 자라나서 거대한 나무를 이룹니다. 세계를 변화시키는 능력을 나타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도구가 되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가 위대하거나 거대해질 필요는 없습니다. 작지만 우리 안에 이 생명력만 지니고 있다면, 믿음의 생명력, 복음의 생명력만 가질 수 있다면 우리는 천국을 만들어갈 수 있는 도구로 얼마든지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기독교의 능력은 수에 있지 않습니다. 기독교의 참 능력은 헌신한 소수에 있습니다. 아놀드 토인비가 무려 10권 또는 12권 넘는 이 역사의 연구라고 하는 그 위대한 역사서를 남기지만, 그가 남겼던 여러 가지 말 가운데 도전에 대한 응전이다, 그런 말도 유명하지만 또 하나 유명한 말이 뭡니까? 이 역사를 발전시켜온 사람들은 연구해 보니까 창조적인 소수자였다. 창조적 소수에 우리의 역사가 달려있다 라고 하는 그 결론을 내립니다. 우리에게 숫자가 적다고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기드온 300 용사로 메뚜기 떼보다 더 많았던 미디안 군사를 물리쳤지 않습니까? 우리 신도회나 구역들을 보면 가끔 약한 곳도 있습니다. 어떻게 다 강할 수 있겠어요? 그러나 그 안에 복음의 생명이 있고 믿음의 생명력만 있다면 그 겨자씨 같은 신도회나 구역이 우리 교회를 변화시키고 성장시키고 이 사회를 변혁시킬 수 있는 1등 공신이 될 수 있습니다. 전도서 9장 4절에 보면 모든 산자 중에 참여한 자가 소망이 있으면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나음이니라. 개하고 사자는 그 힘에 있어서, 위력에 있어서 비교조차 할 수 없습니다. 제 아무리 힘센 불독이라 할지라도 사자 앞에서는 깨갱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생명력이 있는 개는 생명력이 없는 사자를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지금은 비록 작고 힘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생명력 있는 신앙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복음의 생명력, 믿음의 생명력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은 겨자씨 하나처럼 적다 할지라도 언젠가 그 생명 자라나 온 새들이 깃들일 수 있는 커다란 나무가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 작은 겨자씨는 땅에 떨어져서 썩을 때 큰 나무가 됩니다. 제 아무리 생명력을 가진 겨자씨라 할지라도 그 씨앗이 그대로 있으면 그냥 점에 불과해요. 아, 저렇게 생겼구나 하는 구경거리에 불과해요. 겨자씨가 저렇구나. 그러나 땅에 떨어져 묻히고 썩지 않으면 겨자나무가 아닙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하늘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토록 보존하리라. 땅에 떨어져 죽지 않는 씨앗은 아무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죽지 않으면 겨자나무는 고사하고 자풀에, 아니 자풀도 되지 못합니다. 그러나 땅에 떨어져 죽어간 씨앗은 커다란 나무로 자랄 수 있으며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이 겨자씨가 우미트고 자라나 새들이 깃들일 수 있는 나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 있으니 죽음이라고 하는 과정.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복음의 생명력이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고 열매 맺게 하기 위해서는 나 자신이 철저하게 죽어야 됩니다. 2021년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의 주제는 십자가가 복음이라고 하는 주제였습니다. 그 주제를 가지고 연속 설교를 한 맨 마지막 설교는 고난주간 토요일 예수님이 무덤에 누워 계실 때 했던 그 귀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1절, 부활장 31절에서 나오는 그 말씀을 가지고 제가 말씀드렸죠. 내가 날마다 죽노라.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서 복음을 전하는 사명으로 일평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자신의 사명인 복음이 세상 속에 드러나 열매 맺게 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날마다 죽어야만 했습니다. 자신이 죽지 않으면 복음이 열매 맺을 수 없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울은 드로아 항구에서 3차 전도여행을 모두 마치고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 마지막 막바지에 드로아 항구에서 저 멀리에 있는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을 다 오시라고 해서 그 항구 한 구퉁이에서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는 그 와중에 이 말을 남깁니다. 내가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위해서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주님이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사도 바울에게, 그처럼 신앙의 위인이고 거목이고 거장인 이 사도 바울도 왜 두려움이 없었겠습니까? 인간인데. 그리고 자기가 로마에 가서 꼭 복음을 전하고 싶은데 내가 여기서 잡혀가지고 로마 땅도 밟아보지 못하고 죽는 거 아닌가? 그 긴 세월을 살았어도 바울은 로마 땅 한 번을 가보지 못했습니다. 가려고 하면 뭔 일이 생겨서 못 가고, 가려고 하면 이쪽 교회가 뭐 아픈 사람 생기다고 그러고 저쪽 교회가 분쟁이 있다고 그러고 돌아다니면서 그거 해결해주고 보듬어주고 감싸주느라고 그 로마를 한 번도 못 갔어요. 로마에 가야 복음이 효과적으로 전달될 거 아닙니까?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하기 때문에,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효과적인 전도를 하려면 로마 땅을 밟아야만 한다는 것을 알았으나 그는 갈 수 없는 그 신세에 늘 마음이 아프고 한탄했는데 주님이 하루는 나타나서 이 바울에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바울아, 염려하지 마라. 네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그런데 그 로마 땅에 개선장군으로 입성한 것이 아니라 아피안 그 대로를 따라서 가가지고 로마의 한 이름 없는 감옥에 갇히지 않습니까? 그 감옥이라는 게 지금처럼 뭐 철장으로 돼 있거나 그 예레미야가 갇혔던 것처럼 저 진흙구덩이에 갇힌 것이 아니라 조그마한 셋집을 이렇게 주고 거기서 밖에 전부 포위를 해가지고 가택연금을 한 거죠. 그러나 오고 가는 사람은 만날 수 있었으니 대중 집회를 하거나 100만 명이 모인 그런 광장에서 표어하는 연설을 하지 않았어도 그 가택연금 상태에서 찾아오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씩 만나 1대1로 역사했어요. 무의미한 것 같고 지극히 작은 것 같았으나 그 안에 생명력이 있어 마침내 AD 313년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이 기독교를 공인하고 말죠. 복음으로 로마를 삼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를 통해 복음의 꽃이 피고 열매 맺기 위해 날마다 죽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우리가 죽어지지 않는 한 우리를 통한 하나님의 나라는 열매, 하나님 나라의 열매는 맺혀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죽지 않고 맺혀진 열매는 하나님 나라의 열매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우리의 의에 불과한 것이죠. 겨자씨 하나 땅에 떨어져 죽는 것은 자신 안에 있는 생명을 끄집어내는 가장 중요한 과정입니다. 제일 마지막 거쳐야 되는 과정인 것입니다. 반드시 거쳐야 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복음의 생명력을 끄집어내기 위해서 우리가 십자가 아래서 죽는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내가 죽어지지 않으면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의 능력, 그리스도의 능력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오직 나의 이름만이 드러날 뿐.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놀라운 능력과 어마어마한 신앙의 이 잠재력을 주시죠. 그게 우리의 생명력입니다. 우리가 제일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매일 십자가에 못 박는 이 죽음의 과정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이 자라날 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해 열매 맺기를 원하시는 아름다운 천국의 열매들을 많이 맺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작은 겨자씨는 크게 자라서 모든 새들을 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포용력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죄인도 창녀도 강도도 세상에서 어떤 삶을 산 사람이든지 다 품을 수 있습니다. 그곳이 천국입니다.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러분, 예수님은 죄 없어서 달렸지만 십자가에 달린 사람은 최고 악질이 달린 거예요. 그 당대 최고 악질이 달린 곳이 십자가입니다. 그 우편에 있는 강도도 최고 악질이에요. 말만 좀 예쁘게 했을 뿐이지. 그러나 그에게 말하자면 너도 오늘 나와 함께 천국에 있을 것이다. 많이 배운 사람, 배우지 못한 사람, 인기 있는 사람, 그렇지 못한 사람, 나이 많은 분, 또 젊은 사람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모두를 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포용력이죠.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게 많이 자라면 한 4m, 더 많이 자라면 5m까지 자랍니다. 거기에 새들이 와서 즐겁게 지저대면서 놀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참새도 있지만 먼 길을 가다가 힘들어서 잠시 쉬어가는 철새도 있습니다. 그 나무에는 어떤 새도 와서 쉴 수 있습니다. 그 나무 아래에는 지나가던 나그네도 그 그늘에서 한잠 자고 갈 수 있는 쉼터를 마련해 줍니다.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의 창작품이 아니에요. 일찍 에스겔서 17장 22, 23, 24절에 있는 이 말씀을 요약해가지고 천국 비유에다가 말씀해 준 거죠. 천국의 모형인 교회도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모든 사람에게 열려있는 교회, 누구나 찾아와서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과 행복을 누리며 인생의 즐거움을 노래할 수 있는 곳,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넓은 마음의 터전을 만나는 곳. 그러기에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의 품 안에서 참된 행복을 찾는 사람들이 모여 잔치하는 공동체입니다. 천국 잔치 자리에 먼저 모인 우리들이, 천국에 가기 전에 먼저 이 자리에서 잔치자리 예비훈련하는 우리들이 세상의 아름다운 찬양의 소리를 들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겨자나무가지에 앉아 즐겁게 노래하는 새들의 노랫소리를 듣고 지나가던 새들이 나도 저기 한번 가서 앉아볼까 하면서 자연스럽게 깃드는 것처럼 우리들이 하나님의 품 안에서 행복에 겨워 찬양한다면, 사랑을 나누는 소문이 세상에 들려진다면 그 소문 듣고 세상에서 지치고 힘든 영혼들이 이곳에 찾아오지 않겠습니까?
내 인생의 나무에 새들이 날아오고 있습니까? 그들이 쉼을 얻고 있습니까? 내 인생의 나무는 얼마나 울창한 안식의 그늘을 만들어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모세처럼 다윗처럼 예수님처럼 역사를 한꺼번에 뒤바꿀 만한 능력은 없다 할지라도 가정을 변화시키고 동네를 변화시킬 능력이 우리 안에 충분히 잠재 있습니다. 내 능력이 아니라 내 안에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생명력, 곧 믿음의 생명력입니다. 그 생명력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 열매 맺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드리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크고 놀라운 일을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그것이 천국의 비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과 함께 천국을 만들게 하소서. 작지만 버리지 마시고 우리를 보살펴 주시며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의 귀한 위대한 창조 사역에, 구원 사역에 크게 쓰임받고 주 앞에 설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과 송암교회를 지켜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